안녕하세요. 울산 및 영남 권역에서 커피머신을 수리하고 판매하고 있는 이용희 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펌프 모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펌프 모터는 회전을 하지만 그 부품 자체로 물을 밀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 물을 밀어주기 위해서 이 회전력을 압력으로 변환해주는 특별한 부품이 있는데요. 바로 펌프 헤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펌프헤드에, 펌프헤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펌프 헤드는 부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모터에서 전달된 회전력을 이용하여 베어링 축이 회전하게 되며 이 회전력으로 물의 흐름에 압력을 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펌프 헤드는 펌프 모터와 결합하여 작동하는데요. 결합 방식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다양합니다. 펌프헤드 옆면의 압력 조절 밸브에서 물의 압력을 올리거나 낮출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육 바에서 십이 바까지 조절 가능하며 그 바깥 범위에서는 정상적으로 펌프헤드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요? 높은 질감의 에스프레소는 바로 이 펌프 모터와 펌프 헤드를 잘 이해하고 사용하는 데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두 부분을 잘 숙지하셔서 좋은 커피를 만드시는 데에 그리고 커피 머신을 정확하게 잘 수리하는 데에 활용이 되었으면 합니다.